네, 안녕하세요. 인생헤어 제롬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그 고향 친구 머리를 한번 해주, 해줄까 하는데요, 지금. 네. 아, 이따가 한번 보여, before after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이 머리 언제 잘랐는데?
내가 원래 어제 아래 치러 가려고 하다가 서울 온다 해가지고 일부러 안 쳤지.
어.
니한테가 니 가게 오려고.
어제 아래 칠라 그랬다고?
어, 미용실 예약했었는데 일부러 그, 해- 그 예약 취소하고 왔다 이거.
야, 취소하고?
그래.
나 잘라줄 줄 알았나 보지.
그래서 돈 내고 갈 건데. 야, 손님이 돈 내고 하는데 <laughs> 뭐.
근데 옆머리 왜 이렇게 뜨는데?
몰라? 야, 머리 많이 뜬단다.
머리 내 하나 자른대.
어, 파격적이지는 하지 말래.
아, 그렇게 말고 여기가 너무 떠가지고 좀 짧게 자르고 위에는 좀 깔끔하게 잘라가지고 옆에 좀 죽이자.
아, 면접 봐야 되는데. 어,
일단 여기까지만 찍자. 일단 옆머리만 좀 자르고.
하던데.
이 머리 왁스 안 바르지?
음.
파마도 안 하나?
파마 작년에 하고 올해 안 했다.
그래?
이렇게 치잖아, 그냥.
짧게 친다고?
어. 그래 지금 이제 요번에 좀 길어가지고.
어디를? 아, 내려서 짧게 치고 싶다고?
아니 원래 계속 짧게 쳤다니까.
근데 응, 어, 봐봐라. 일단 머리를 커트는 다 끝났는데 머리 한번 말리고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. 이런 거 놔둬라.
아, 난 이런 거 보면 신기하다.
알았다, 알았다. 야, 일단 보여줄게, 내가 머리를. 아니, 좀 이렇게 좀 깔끔하게 자르고 다녀라. 머리 길게 자르지 말고.
니, 야, 니 온다는, 니, 니한테 자르려고 지금 이틀 전부터 취소하고 왔는데.
훨씬 깔끔하네. 봐봐라, 여기 정면 일 번, 일 번.
아, 저게 일본 카메라다.
그래, 이게 일 번, 일 번. 이 번, 이 번 보고. 자, 얘, 얘 약간 돌자. 옆라인 보여줘야 돼. 옆라인하고. 야, 솔직히 그 네가 포항에서 머리한 거랑 내한테 머리한 거랑 차이 있나?
차이가 있지, 당연히.
어떤 차이? 어, 어떤데? 포항이 잘하나 내가 낫나?
아, 이거 뭐 칭찬해 줘야 되는 거야.
아, 니 알아서 솔직하게.
근데 옛날에 비해서 진짜 많이 나아졌다니.
어떤데? <laughs> 아니, 그 옛날 십 년 전 얘기 말고.
<laughs> 미안해.
가만히 있어봐라. 머리 그 좀, 그 좀 보게. 일단 이제 소프트 투블럭으로 여기 아까 옆머리가 많이 뜨는 거를 좀 잡았는데, 어, 옆머리가 아까 너무 많이 뜨고 모류 방향이 이제 제멋대로 해서 깔끔하게 자르고 좀 샤프한 느낌으로 좀 자르려고 이렇게 잡았어요. 이거는 그냥 커트만 한 머리라서 원래 또 이제 생머리에다가 머리가 이제 억세가지고 발이 세서 모질 자체가 두꺼워가지고 이게 뻗는 머리인데 그 머리를 조금 더 이제 부드럽게 표현하기 위해서 질감을 좀 많이 넣었고요. 확실히 좀 스타일링, 해, 스타일 해보이, 스타일이 조금 있어 보이게 하기 위해서 투블럭을 잘랐는데, 어, 좀 더 확실히 세련돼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라인도 밸런스를 맞춰가지고 또, 네, 요렇게 깔끔하게 뒷라인부터 꾸며줍니다. 여기도 이제 잔털이 좀 많았었는데 여기를 좀 깔끔하게 자르면서 뒤통수가 좀 짧아 보이면서 좀 뒤통수가 살아 보이는 그런 연출을 좀 했고요. 앞머리 라인도 그냥 되게 왁스 손질하지 않고 그냥 좀 편하게 다닐 수도 있게끔, 어, 왁스를 잘 안 바르고 다닌다고 해서 좀 약간 스포티해 보이면서 조금, 어, 댄디하고 좀 깔끔해 보이고 깔끔해 보일 수 있도록 왁스를 바르지 않고도 이렇게, 어, 좀 깔끔해 보이는 느낌 있죠? 예, 그런 거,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그리고 눈썹 너무 두꺼워서 눈썹까지 다듬었는데, 어, 사람 된 것 같습니다. 예. 멀리서 올라왔는데, 예, 사람 만들어서 보내네요.
아, 사람 만들어 놓고 <laughs>
아, 진짜. 야, 니 인간 만들었다.
아, 나중에 파마를 좀 하면 좋겠는데, 네, 이상 뭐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고, 네, 인사하고 끝내겠습니다. 네, 카메라 보고
왜 왜? 네가 원하는 대로 이래 있냐?
흔들어줘라. 그래. <laughs> 네, 여기 저희 그 친구 데리러 와가지고, 네, 네, 다음에 따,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뵐게요. 안녕.
아, 또 장단 맞추기 어렵대.
왜? 사투리 원래 이럴 때 이제 사투리 쓰고 하는 거지. 네, 여기 탈모까지 M자 머리 알죠? M자 머리. <laughs> M자 머리까지 해결했어요. 예. 아, 이거 놓칠까봐. 아, 이거 못 찍, 못 찍을까봐, 이거. 아, 네. 가래.